오늘은 그 걸레받이 이렇게 파손됐을 때 어떻게 보수를 하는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문의 전화가 이렇게 오는데 걸레받이가 한 개 또는 두 개, 뭐 강아지나 고양이가 걸레받이를 훼손했는데 좀 교환을 해주세요 라는 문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그 사람을 부르게 되면 인건비가 뭐 보통 뭐 8만원에서 뭐 많게는 15만원, 20만원까지도 인건비가 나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몰딩 걸레받이 한두 개 정도는 가성비 있게 본인이 저렴하게 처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터넷에 필름 걸레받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걸레받이 전용 필름지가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이게 폭이 한 10cm 정도 되고요. 폭이 10cm 정도 되고, 그 메다수는 본인이 원하는 메다수만큼 주문을 하시면 되는데, 5m, 10cm, 폭 10cm, 5m 기준으로 해서 지금 쿠팡을 보니까 택배비 포함해서 제품비 4,000원, 택배비 2,500원, 그래서 6,500원이면 이렇게 필름지를 색상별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필름지를 스티커 붙이듯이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 필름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사포를 이용해서 사포로 샌딩을 한 후에 이 필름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붙여주시면 되고, 오늘은 제가 걸레받이 교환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보시면 이렇게 각도 틀 절단기라고, 수동 절단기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제일 저렴한 거를 제가 보니까 9,200원 정도 지금 하는데요. 택배비 포함해 가지고 이 각도 틀만 있으면 되는데 이 톱은 사용이 되지 않더라고요, 잘. 그래서 이 틀만 있으면 일반 톱으로, 이렇게 일반 톱으로 몰딩을 절단을 해서 실리콘하고 글루건을 통해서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실리콘 헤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교환을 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글루건부터, 글루건 요건 다이소에 가면 2,000원, 비싼 거는 5,000원까지 합니다. 그래서 미리 이렇게 전기에 꽂아 두고요. 전기를 꽂아 두고, 그리고 기존에 지금 걸레받이가 여기 이제 훼손이 됐다. 여기 여기 훼손이 됐을 때 제거하는 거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임의적으로 제가 도배지가 이렇게 올라와 있다는 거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이 도배지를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거고, 그래서 이렇게 도로 칼을 먼저 이용하셔 가지고 여기 도배지가 이렇게 태워져 있는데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실리콘이 이렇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실리콘을 이렇게 칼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 도배지도 날아가고 실리콘도 날아갔죠. 그리고 여기 나머지 실리콘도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파손이 됐다고 했을 때, 가정했을 때 마찬가지로 이 도배지입니다. 이게 도배지 이렇게 도배지 쪽에 칼을 넣어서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이 도배지가 기존 도배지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실리콘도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걸레받이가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7cm, 8cm, 그리고 큰 거는 9cm, 10cm까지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먼저 45, 얘도 45도, 얘도 45도예요. 45도, 45도. 이거는 센터 45도, 45도. 그래서 먼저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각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45도, 45도. 그래서 얘를 먼저 잘라줍니다. 이렇게 잡으시고요. 이렇게 고정하는 게 있는데, 나사로 이렇게 고정하는 게 있는데, 여기 나사 고정하는 게 있는데 좀 고정할 수 있는 곳이 없으니까 이제 책상이라든지 높은 곳에 올려 놓으시고 꽉 잡으시고 요거를 위쪽으로 15도 위쪽으로 썰어 줍니다. 자, 이렇게 가게 됐고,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이렇게 반대각으로 해서 썰어 줍니다. 처음에 약간 15도 정도 올려 가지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45도가 되죠. 그리고 여기 사포로 마찬가지로 실리콘을, 그리고 부분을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마찬가지로 글루건을 이용해서 실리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글루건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45도입니다. 45도 이렇게. 그리고 수성 실리콘으로 이 사이는 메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아까 전에 이제 도배지가 날라갔지 않습니까? 이쪽 실리콘 헤라를 이용해서 하시면 되는데, 먼저 이게 이제 수성 실리콘입니다. 네, 그래서 세워서 약 5도 정도 되겠네요. 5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실리콘 건을 실리콘 헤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초보분들은 이 뒤쪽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깨끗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실리콘 한번 닦아주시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뒤로 이렇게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실리콘 잔여분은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이렇게 그러면 위에는 실리콘이 이렇게 이제 발린 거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아래도 마찬가지로 실리콘을 쏴주시면 돼요. 이렇게 실리콘을 쏴주시면 돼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인터넷에 걸레받이 전용 필름지, 시트지를 검색을 하시게 되면 걸레받이, 기존의 걸레받이의 크기에 따라서 이 필름지가 이렇게 두루마리 휴지처럼 돌돌돌 말려서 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10cm에 5m 정도가 택배비 포함해서 6,500원 정도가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시트지를 일정하게 잘 붙이라고 이렇게 헤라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헤라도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오늘 말씀드렸던 걸레받이 교환하실 때는 이렇게 각도 틀을 이용해서 톱까지 이용해서 9,300원 정도 되는데, 사실 이 각도 틀만 있으면, 이 각도 틀은 따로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각도 틀만 있으면 일반 톱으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 걸레받이는 인터넷에 걸레받이라고 치시면 플라스틱 걸레받이는 7cm 정도 되고요. 나머지는 뭐 8cm짜리도 있고 9cm, 10cm짜리, 뭐 4cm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6cm짜리. 그래서 종류별로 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얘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부러집니다. 그래서 톱을 이용해서 해주시고, 여기는 실리콘 헤라를 사용하실 때 이렇게 눕혀서 사용하시는데, 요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게 되면 초보분들한테는 깨끗하게 나온다라는 거. 그리고 이 글루건, 그리고 실리콘, 그리고 사포. 실리콘하고 실리콘 건은 약 대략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실리콘, 실리콘 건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하시면 되고, 얘는 10,000원 정도 보시면 되고, 그리고 얘는 철물점에 가시면 1,000원, 1,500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약 25,000원 정도면 본인이, 걸레받이는 보통 2,500원, 3,000원 정도 하는데, 이제 주문을 하시게 되면 택배비 포함해 가지고 이 모든 게 한 30,000원 정도면 본인이 셀프로 걸레받이를 교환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